안에 한 명, 바깥에 네 명이 설 겁니다. 그런데 바깥에는 어디에 서냐면 이 출발선과 저 출발선을 가로로 이었다고 생각하고 그 선에 서는 거예요. 이 팀도 마찬가지. 노란색 출발선과 초록색 출발선을 이었다고 생각하는 그 선에 서는 겁니다. 그쪽도 마찬가지. 선생님들 진행 도우미들 줄 맞춰서 세워주세요. 자, 지금부터 게임을 하는데 어떻게 하는지 잘 보세요. 처음에 민기 선생님이 요거를 잡고 누구한테 던지냐면 한대희 선생님에게 던져요. 그럼 한대희 선생님은 다시 민기 선생님에게, 민기 선생님은 지은 선생님에게, 지은 선생님은 민기 선생님에게, 민기 선생님은 슬기 선생님에게, 슬기 선생님은 민기 선생님에게 줬죠. 그럼 민기 선생님이 이걸 받은 즉시 자기 핀을 돌아서 들어와서 볼링핀을 잡는 사람이 일 등, 콩주머니는 이 등, 바로 찍은 사람은 삼 등. 알겠죠? 자, 한번 하는 거 봅시다. 준비. 콩주머니 놓으시고, 콩주머니 놓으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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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자, 이러면 이 팀이 이긴 거예요. 알겠죠?